보신 것처럼 시흥 지역의 생활하수에서 검출된 필로폰 농도가 전국 최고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시흥만의 문제는 아닌데요. 전국적으로 마약 사용이 확산되고 있는 현실, 이승기 변호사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아, 먼저 마약 사용량을 생활하수로 분석한다는 게 좀 생소하게 느껴지는 분들 계실 건데 실제로 과학적인 근거가 있습니까?
예. 예, 마약을 투약하게 되면 이 마약 성분이 이 대소변으로 또 배출이 됩니다. 그리고 또 영화 범죄도시 포에서도 또 비슷한 장면이 나왔는데 뭐 경찰 추적을 뭐 피하거나 뭐 그게 아니어도 뭐 스스로 마약을 끊으려는 사람들이 이 마약을 하수구나 또 변기에 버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때문에 어, 생활하수를 분석하게 되면 그 지역 일대 마약 사용량을 추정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걸 하수 역학 조사라고도 부르는데요.
네.
그리고 이 하수 역학 조사를 전국적으로 시행을 하게 되면 어떤 종류의 마약이 어느 지역에 널리 퍼져 있다라는 식의 마약 지도까지도 그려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는 우리뿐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이제 널리 활용되는 기법이기도 합니다.
예. 예. 그런데 이번 조사에서 시화 하수처리장에서 필로폰 검출량이 압도적으로 높게 나왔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지난 오 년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전국 서른네 개 하수처리장을 대상으로 이 시료를 분석을 했는데요. 그 결과 시하수처리장의 필로폰 사용 추정량이 천 명당 일 일 기준 연평균 백삼 점 오구 밀리그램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국 평, 평균치인 십칠 점 구삼 밀리그램의 여섯 배가 넘는 수치로요. 전국에서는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네.
참고로 필로폰 일 회 사용량이 약 영 점 영삼 밀리그램인 걸 감안한다면은 어, 상당히 충격적인 양이 지금 나온 겁니다. 다만 주목할 점은 전국 평균 마약 사용 추정량이 이천이십 년 삼십일 점 이칠 밀리그램에서 지난해에는 십오 점 팔구 밀리그램으로 절반 가까이 줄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음. 그리고 필로폰 역시 매년 모든 조사 대상지에서 검출되긴 했지만 사용 추정량은 이천이십 년에 비해 약 오십구 퍼센트 정도 줄어든 구 점 팔육 밀리그램으로 또 확인이 됐고요. 또 엑스터시나 코카인도 최근에는 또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무엇보다 그 시화 하수처리장은 여전히 다른 지역에 비해 마약 검출량이 상당히 높은 수준이다라는 거는 뭐 분명한 사실이고요.
예.
특히 이 시화 하수처리장이 시흥과 안산에서 나오는 오폐수를 처리하고 있다라는 걸 감안한다면 시흥과 안산에서의 마약 문제, 특히 필로폰 사용 문제가 좀 심각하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예, 참 걱정스러운 얘기인데, 어, 시화 하수처리장에서 상대적으로 높게 나왔을 뿐이지 사실상 이 전국적으로는 마약 문제 다 검출이 되고 있잖아요. 다 검출이 되고 있는데 현재 우리나라의 마약 실태 어느 정도입니까?
예.
보통 인구 십만 명당 마약 사범이 이십 명 이하면 마약, 마약 청정국이라고 부르는데 우리나라는 이 기준을 넘긴 지가 벌써 십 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예.
특히 마약 사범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만 칠천육백 명을 찍은 후에 지난해에는 이만 삼천 명 수준으로 다시 다소 이제 감소하긴 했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입니다. 음. 문제는 이 수치가 어, 결국에는 이제 경찰에 적발된 건수만 반영되기 때문에 사실 성공한 마약 범죄는 이 암수 범죄가 돼버리면서 애당초 이 통계에는 반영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경우 마약 유통이 주로 에스엔에스나 다크웹을 통해 이루어져서 단속이 쉽지 않습니다. 이런 점을 고려한다면 뭐 사실상 마약은 우리 일상에 깊숙이 침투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로 큰 문제가 바로 마약 밀수인데요. 관세청이 지난 칠월 이십구일 어, 상반기 마약 적발 실적을 공개했는데 국내 반입 직전 국경에서만 육백, 육백십칠 건에 이천육백팔십 킬로그램의 마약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예.
그래서 적발 건수는 작년 동기 대비 칠십 퍼센트, 중량은 무려 팔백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예.
약 구천만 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마약이 밀수하려다가 적발된 겁니다.
예. 팔백 퍼센트라면 여덟 배잖아요.
예.
예.
예, 물론 그렇긴 하지만 여기엔 좀 변수가 있습니다. 어, 지난해, 아, 그러니까 올해 강릉 옥계항에서 천육백구십 킬로그램, 그리고 부산 신항에서, 신항에서 육백 킬로그램이, 육백 킬로그램의 이 코카인이 대형, 대형, 대규모로 이제 밀수, 밀수가 되다가 적발이 됐는데요.
예.
어떤 역대급 규모의 마약 밀수가 적발되면서 이 수치가 여기에 포함이 된 겁니다. 그래서 약간, 어, 약간 어느 정도 약간 착시 효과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음.
하지만 뭐 강릉과 부산에서 적발된 이 밀수량을 제외하고라도 상반기 적발 마약량이, 마약량이 삼백구십 킬로그램인데 이는 지난해 동기 대비 칠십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예.
그런데 제가 좀 더 우려하는 부분은 강릉과 부산에서, 부산에서 이 정도 정말 어마어마한 많은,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의 역대급 밀수 범죄가 단속이 됐거든요. 이건 과연 이걸 처음이라고 볼 수 있냐라는 겁니다. 이전에 성공한 밀수 사례가 있고 이를 모방하다가 적발됐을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실제로 국내로 밀수가 성공해서 유통되는 마약량은 사실 통계조차 어려울 정도로 훨씬 더 많을 수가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러네요. 만약에 이게 적발이 안 되고 들어왔다면 상상하기 싫은 일이 벌어졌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강릉 옥계항은 부산 신항하고 다르게 특별한 항구인데 루트를 참 교묘하게 잘 잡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이렇게 밀수량이 증가하는 이유 어떻게 봅니까?
예, 앞서 제가 이 하수역학 조사에 따르면 이 검출되는 마약량이 좀 줄어들었다. 그리고 작년도 기준 마약 사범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비해 줄어들었다. 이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는 정부가 마약과의 전쟁을 뭐 선포하면서 수사에 전력을 다한 그런 결과로 볼 수 있고요. 하지만 또 여기서 이제 밀수는 또 별, 별개의 문제인데요.
네.
우리나라의 경우 소득 수준은 상당히 높은데 마약 사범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동남아의 마약, 마약 카르텔 조직이 우리나라를 주요 소비지로 삼거나 아니면 주변 국가로 가기 위한 이 경유지로 삼는 경우가 점점 많아졌습니다. 그러면서 마약 밀수가 많아졌고요. 그리고 또 여기에 최근에 이제 미국과 캐나다에서 이 마약 문제로 국경 통제를 강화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중남미의 마약 카르텔들이 우리나라와 아시아로 이제는 활동 무제를 옮기면서 확장하면서 이제 마약 밀수가 또 추가로 더 늘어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이 마약 범죄가 우리 일상을 위협할 정도로 널리 퍼져 있다는 게 참 충격적인데 이렇게까지 마약이 확산된 배경은 어디에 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마약에 대한 접근성이 과거보다 눈에 띄게 높아졌다, 편리해졌다라는 겁니다. 에스엔에스나 뭐 텔레그램, 다크웹 등 이 온라인 플랫폼을 통한 이 마약 거래가 활발해지면서 이 비대면 유통이 이제는 일상화된 겁니다. 이는 마약 중독자뿐만이 아니라 호기심에 마약을 뭐 접하려는 사람들, 특히 청소년이나 청년들도 언제든 마음만 먹으면 쉽게 마약을 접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문제이고요. 그리고 익명으로 이루어지는 이 온라인 거래의 특성상 판매자나 유통책의 신원이 드러나지 않아 체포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중간 판매책이나 구매자를 잡더라도 그 윗선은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근본적인 마약, 마약 유통을 근본적으로 차단하기가 또 어렵다라는 겁니다.
예. 예. 언제든지 마약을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것도 문제인데, 어, 그보다도 이 마약에 대한 어, 인식들이 좀 잘못된 것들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요즘 보면 영화나 드라마에 마약 너무 많이 나와요.
그렇습니다. 사실 마약이라는 단어가 우리 일상 속에서 너무 친숙하게 됐다라는 거, 그게 좀 큰 문제로 보입니다. 뭐 말씀하신 대로 영화나 드라마 같은 대중매체를 통해 마약을 접하는 일이 너무 잦아지면서 음. 어느 순간 마약이 불법이지만 친숙한 그런 이미지로 우리한테 받아들여지기 시작한 겁니다.
음.
그래서 그게 극단적으로 어떤 경우까지 있었냐면, 예를 들어 한때 마약김밥, 마약 떡볶이처럼 중독성 있는 맛을 강조하기 위해 마약이라는 표현을 붙이는 게 유행한 적이 있습니다. 뭐 지금은 이제는 그렇게 할 수가 없게 금지가 됐지만 한때 그게 유행이었습니다.
음. 맞아요.
이렇게 마약이 일상어처럼 쓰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마약에 대한 경각심도 낮아지고 오히려 마약에 대한 호기심이 좀 증가하는 그런 또 부작용이 또 있었고요. 음. 그리고 마약 범죄로 또 하나 마약 범죄로 물의를 빚은 연예인이나 또 사회 저명 인사가 비교적 빠른 시일 내에 활동을 재개하고 또 방송에서 이들의 사건이 가십거리로 다뤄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음. 이런 모습은 자칫 마약을 해도 괜찮다, 뭐 큰 문제 아니다, 마치 그냥 뭐 도로 어, 운전면허 운전할 때 그냥 어, 뭐 운전할 때 신호 위반한 것처럼 별거 아니다, 이런 것처럼 잘못된 신호를 줄 수 있다라는 점에서 문제고요. 여기에 또 하나 큰 문제가 마약이라는 게 한 번 중독되면 다시 일상으로 복귀하는 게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상당히 어렵습니다. 정말 개인의 노력이 정말 많이 필요한 부분인데 일부 연예인이 다시 마약 범죄, 마약 사건에 연루됐는데 다시 복귀해 또 활발하게 활동하는 사례를 보고는 이 마약의 무서움을, 중독성을 또 과소평가하는 그런 또 사례도 음. 나오고 있어 좀 안타깝습니다.
예, 맞아요. 요즘 보니까 방송계에서 마약하셨던 분들 그 출연 못하게 하니까 유튜브로 복귀를 하시더라고요.
예. 더 문제는 단순히 복귀해서 활동하는 게 아니라 마치 마약 사건에 연루된 거를 하나의 썰, 하나의 가십거리로 이걸 다룬다라는 겁니다.
예, 참 문제입니다.
예.
자, 일각에서 이런 하수처리장, 어, 시화 하수처리장 사례처럼 외국인들이 많은 지역에서 이 마약 문제가 더 심각하다, 이렇게, 어, 바라보는 시각도 있는데 이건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이 그 부분은 상당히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될 부분인데요. 실제로 식약처가 외국인 밀집 지역 열두 곳을, 두 곳을 추가 조사했더니 필로폰 사용량이 평균보다 백사십일 퍼센트 정도 높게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한, 한 절반 정도 더 늘어났다는 거죠.
예.
하지만 이 문제를 단순히 외국인이라는 변수 하나로만 판단할 수는 없고요. 어, 특히 이제 외국인 노동자가 밀집된 지역의 경우 다른 지역에 비하면 주거 환경이나 특히 사회 안전망이 좀 열악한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때문에 또 마약 조직이 쉽게, 쉽게 투, 심, 침투를 하거나 유통망을 형, 형성하기 상당히 또 좋은 환경이 될 수 있다라는 건데요. 따라서 뭐 마약 약, 마약, 뭐 마약, 마약 사용량이 많이 검출됐다라고 해서 특정 집단을 그 원인으로 지목하기보다는 사회 전체, 지역사회 전체의 안전망과 관리 체계를 좀 강화하면서 강화하는 것이 좀 우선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예. 마약이 제조, 유통, 또 직접 투여하면 범죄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처벌 수위가 좀 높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우리나라는 그래도 마약 범죄에 대해서는 굉장히 엄격합니다. 단순히 한두 번 투약하거나 소지만 해도 가볍게 넘어가지 않는데요. 필로폰이나 코카인 같은 강력한 마약은 최대 십 년 징역이나 일억 원 이하의 벌금형이 내려질 수 있고요. 펜타닐 같은 경우에는 최소 삼 년 이상의 징역까지도 선고가 됩니다. 특히 판매나 제조, 수입 수출 같은 이 유통 단계로 넘어가면 처벌이 훨씬 무거운데요. 기본이 오 년 이상 징역이고요. 어, 상습적으로 하거나 돈벌이를 목적으로, 아니, 직업적으로 했다라고 하면은 음. 무기징역까지도 가능합니다. 물론 단순 투약의 경우 이제 초범이거나 뭐 자발적으로 치료를 받겠다는 의지를 보이면 뭐 집행유예를 선고하거나 뭐 벌금을 처하거나 선처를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뭐 동종전과가 있거나 상습성이 보인다면 그만큼 또 처벌이 무거워집니다.
예. 그런데 이게 무서운 게 중독이잖아요.
예,
중독이 되기 때문에 자꾸 재범하게 되는데 재범률이 높지 않습니까?
높습니다.
예, 형사처벌 이후에 재활하고 또 사회 복귀하는 데까지는 현재 어떤 제도가 마련돼 있고 또 보완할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우리나라의 경우 일단 교도소에서 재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출소 후에는 이 보호관찰소를 통해 약물 검사나 상담을 지속적으로 받도록 하고 있는데요. 또 일부 지역에서는 또 전문병원과 연계를 해서 치료 명령을 내리, 치료를 또 받기도, 받게끔 만들기도 하고요. 근데 문제는 출소 이후에 연계가 단절된다는 점입니다. 수용자 치료는 재소 중에 끝나고 출소 후에는 그 책임이 지역사회로 넘어가 버리는데 이는 결과적으로 적절한 지원 없이 사회로 방치되는, 그러면서 재활, 재범 위험성이 높아지는 결과를 초래한다는 점에서 다소 좀 아쉬운 점이 있고요. 음. 결국 핵심은 출소 후에 연속성을 보장하는 지역 기반의 사후관리 체계가 마련돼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치료와 상담 프로그램이 적극적으로 지원되어야 하고요. 무엇보다 출소 이후에 직업훈련이나 고용연계와 같은 이 사회복귀 지원을 음. 충분히 해서 또다시 범죄에 빠지지 않도록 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우리 사회가 아직 마약 중독을 이 범죄로만 보는 경향이 강한데요. 물론 마약은 당연히 범죄가 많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중독은 질병입니다. 범죄이기 전에.
음.
따라서 중독을 질병으로 보고 회복과 사회복귀를 위한 시스템 중심의 접근이 필요하고요. 또 이를 우리 사회가 또 편견 없이 받아들일 때 재범률이 좀 획기적으로 낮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약은 더 이상 특정 지역이나 계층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미 우리 일상 깊숙이 스며들어서 모두를 위협하는 심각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사회 전체가 경각심을 갖고 함께 나서야 할 때입니다. 이상으로 Btv 경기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